짜란! 짜자자자 알았다고.
쌤 소리 나와요?
아니 나 소리 나는데.
유리함수 한번 가볼게요.
아니, 알면
분수식의 계산 설마 이런 거 모르면 안 돼.
3, 4 안 나와?
안
집에 가서 마저 풀어.
이게 뭐예요?
뭐라고요? 유리식 계산할 때 이런 거 모르면 안 돼.
이게 원래 자리 없는 거.
2번.
2번이 뭐예요?
다 넣네.
지금 끝나기 40분 전부터 일어나고
뭐가
3번이요.
유리함수 1번, 2번, 3번. 아, 어디 가야 돼?
네.
좀 넘겨서 79페이지.
네? 104가 아니라 103이네.
아, 103. 아, 내가 옛날에 이거 이투스에서 강의용 교재로 쓸 때 거기는 강의를 이렇게 한강 한강 잘라야 되잖아.
아, 괜찮네.
그래서 4강 유리함수 했을 때였어서 1번이라고 돼 있어.
아, 이투스에스 이거였어요?
쌤이 이투스
미안하다.
저도 1번이라고 해.
2타예요.
응? 어?
쌤이 이투스 2타예요.
한 4타?
네, 저번에
지금 사전에 있어요?
있어.
그
정선생 바로 옆에 있더라, 저번에 보니까.
진짜로?
쌤 푸사 보니까 정승세 바로 옆에 쌤 있으시던데.
진짜로? 정신대 바로 옆에 있어요.
어딨어? 아니, 지금은 있어서 아니, 저번에 봤어.
아니, 그거는 이제 여름방학 때 했어.
정선생 바로.
여름방학.
그럼 여름방학 때는 쌤이 2타
정신대 바로 옆에 있었다고?
방학 때.
있은 거예요?
어.
자, 아이 몰라. 자,
음.
짜란. 짠. 그때 썼던 거라 1번이라는지. 몇 번이야 저거? 103번?
네.
야, 문제 풀 때마다 120을 더해야 되는 거야? <laughs> 어려운데? 쉽지 않다, 야. 얘를 간단히 하래. 어떻게 하면 돼? 인수분해해서 날릴 수 있는 거 날려버리고 약분하시면 돼요.
생각 잘못했냐?
넘어갑시다.
아, 맞는데 갑자기 맞나?
자, 넘겨. 104번. 이거 어떻게 한다?
통분.
통분하기 전에.
약분.
정수 부분 안 하는
그렇지. 정수 부분 먼저 빼버리고 날려버려야지. 그지?
정수분이 뭐예요?
그
아니, 세상에.
뭐?
아, 그건 안 나왔잖아요.
좋아요. 그럴 수도 있어.
와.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2야. 마이너스 x 플러스 3에 x 플러스 4야. 어떻게 한다고? 얘를 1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잖아. 1 더하기 x 플러스 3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잖아. 그럼 얘 1 날려버리고 나서 하면 좀 간단하잖아, 그지?
그
정수 부분 바깥으로 빼주고 간단히 계산합시다. 자, 105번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뭐 해줘야 돼?
묶어요.
정수분이
묶어?
네.
묶기만 하면 끝이야?
정수분이
묶으면 보이는데요.
x제곱으로 나누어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 7이다라는 걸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옆에 보니까 세제곱도 있잖아. 따라서 뭐가 필요해?
X 플러스 x분의 제곱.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이란 게 필요해. 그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더하기 2가 될 테니까 분의 자, 거기 양수다라는 얘기가 있어 없어?
5.
있어. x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x 더하기 x분의 1은 3이었어서 이제 그거 가지고 예쁘게 정리해주면 되겠지.
아니 왜 안 보여?
그지?
자, 106번은 이걸 뭐라고 부르더라? 무슨 식?
먼저
120.
번분수.
번분수식은 어떻게 계산해? 뭘 치환 아니야.
치환.
치환하지 말고.
뭐 아래부터 하나요?
그냥 통분해서 역수 취하면
아니, 통분해서 역수 취하지 말고. 뭐 별거 아니지만 번분수가 되는 가장 맨 처음 복잡한 게 얘잖아.
네?
그쵸.
번분수로 만들어준 애가 누구 때문이야? 얘 때문이잖아.
네.
아.
그럼 1 더하기 a를 위아래다 곱해버려.
치환 무한이다.
분자 분모에 1 더하기 a를 곱해버리라고.
아. 와, 쌤 천재인데요?
그러면 1 마이너스 뭐라고? 그러면 1 더하기 a가 되겠고 1 마이너스 1 더, 자, 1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니까 요렇게 되지, 그치?
1 더하기 1.
그 다음에 얘가 또 번분수다.
또 A를 곱해야 되겠네요.
그렇지, a를 곱하면 되지.
네.
1 마이너스 a 제곱에 a 마이너스 1 플러스 a 하면 좀 되지.
아.
그럼 이 친구 없어지니까 1 더하기 a 제곱이 바로 등장.
어. 오. 와.
오케이?
오.
대박.
뭘 이런 거 가지고.
오.
고맙다. 자, 107번. 이야, 볼 때마다 120 더하는 거 힘든데?
오?
얘의 값을 구해보래. 뭐 해주면 돼?
다 사라지네.
다 사라져.
진짜 이름 뭐라 그냥 위에 써져 있어.
부분 분수 돼서 다 사라지고 누구만 남아? 맨 앞에 있는 애랑 맨 뒤에 있는 애랑.
네.
그래서 1 마이너스 100분의 1. 어? 자, 그래서 101분의 100이 되겠고. 자, 108번은 어떻게 할 거야?
1335577.
그렇지. 1, 3, 3, 5, 5, 7, 7, 9, 9, 1, 9 곱하기 11분의 1. 자, 그러면 뭐가 남아야 돼? 여기서 놓치면 안 되지? 누가 있어야 돼?
1분 1, 21.
2분의 1 있어야지. 2분의 1. 봐봐. 두 개 차이가 다 2잖아.
아.
엔, 짜란. 아, 3 곱하기 5분의 1도 마찬가지고 5 곱하기 7분의 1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여기 뺀 게 2분의 1이라는 게 있어야지. 이거 놓치기 쉬워요. 응? 그러면 2분의 1을 하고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이고 얘도 2분의 1을 하고 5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이니까 가운데 있는 애들은 다 사라지겠고 2분의 1이 없어지면 안 돼. 2분의 1 앞에 있으면서 3분의 1 마이너스 아니지 1분의 1부터 시작하는구나. 미안하다. 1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에이 2분의 1에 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어서 얘도 사라지네, 그치? 얘도 사라지면서 2분의 1에 1 마이너스 누구만 남아? 맨 끝에 아이가 11분의 1만 남겠다.
11.
오케이. 넘어가시고 7번 계산하시면 되고 7번, 8번 계산하시고 우리 다른 거보다 요거 한번 해보자. 여기 쌤이 문제를 안 넣어놨는데 X야, x 더하기 1의 제곱이야, x 더하기 1이 3분의 1이야. 여기까지만 하자. 요걸 자, 예쁘게 표현하고 싶어. 어떻게?
이거 보세요.
X랑 자, 얘를 간단한 분수의 더하기 꼴로 표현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항 몇 개로 나누니?
둘.
땡. 세 개인데 어떻게 세 개일까? X야, x 더하기 1이야, x 더하기 1의 제곱이야. 이렇게 가는데, 자, 여기는 A, B라고 쓰는 거 오케이. 여기 cx 더하기 D라고 쓸까? 그냥 C만 써도 될까?
7, 4.
라고 쓰려면 내가 이걸 굳이 쓰지 않았겠지. C만 하시면 돼요. 오케이?
B랑
왜냐하면 얘가 제곱, 거듭 제곱꼴로 되어 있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관계 때문에 얘는 x 더하기 1의 제곱에서 숫자 C만 쓰시면 돼요. 이게 지금 여기서는 별게 없는데 나중에 수투 가서 적분할 때 문과 적분하실 분들은 몰라도 되겠다. 이과 적분할 때. 그런가? 분수함수 적분. 그래요.
네, 문과 적분이랑 이과 적분하고 달라.
다항함수 적분까지만 하니까 문과는 몰라도 돼요. 근데 나중에 이과를 적분할 때 요거 C로 해서 그냥 바로 적분할 수 있다는 거 아셔야 돼서 부분분수 나올 때 한번 정리했어요.
지금 문과 적분하고 이과 적분하고 달라요.
문과 적분은 다항함수 적분까지밖에 안 해.
응? 헐, 개꿀인데?
이야, 꿀이지, 그치? 자, 이과 적분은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다 적분해.
수능대 제2외국어 해.
이야. 게다가 치환적분, 부분적분
잘 몰라. 수능대 제2외국어 해.
다 해야 되지. 이 친구는 언제부터 자?
안 해.
네, 실패.
제2외.
꽤 됐어?
네.
해야 되긴 해.
어?
몇 명 해야 되긴 해.
31.
그렇게 생각해.
좋아요. 쉽시다.
영어 같은 왜
쉬어.
제2국어 뭐야?
중세.
아니, 근데 결국에.
왜?